네, 안녕하세요. 네, 은혼입니다. 오늘은 이제 월요일, 월요일이고요. 시간은 한 다섯 시 정도 됐어요. 아직 날이 밝죠. 아, 오늘 낮에 비가 엄청 내리더라고요. 진짜 막 엄청 내려가지고, 야, 이거 저녁에도 비가 올려나 했는데 비가 그쳤습니다. 저녁에는 안 올 것 같고요. 아, 지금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. 아, 종로 쪽 가서 시작하려고 지하철 타러 가고 있고, 아, 오늘 월요일인데 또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가게 될지 종로 쪽 가가지고 대기해 보겠습니다. 요 콜 잡았어요. 어, 신천동, 아, 잠실, 네, 잠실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아, 지금 차 많이 막힐 거예요. 그래도 좀 빨리 시작하고 싶어가지고 잡았습니다. 잠실 신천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여기 신천동, 네, 신천동 왔어요. 여기 앞에 이제 좀만 가면은 그 방이동 먹자인데, 방이동 먹자 같은 경우는 이제 콜이 좀 늦게 터지잖아요. 아무래도 이제, 아, 그러다 보니까, 아, 아, 좀 뛰었더니 힘드네요. 예. 횡단보도 좀 뛰었더니 건너려고. 그, 여기 잠실 나루역? 예, 이 호선 있어요. 이 호선 타고 강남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뭐 삼성역이나 뭐 선릉, 역삼, 예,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하고요. 아무래도 그쪽에 이제 회사가 많으니까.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어요. 여기 방이동 먹자도 콜지긴 한데, 아, 강남으로 이동을 할게요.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일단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고요. 여기도 단지가 크죠. 그래서 지금 잠실 나루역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여기 앞에가 이제 뭐 방이동 먹자죠. 바로 바로 방이동 먹자인데, 여기로 안 가고 이 호선 타고 강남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조금 고민 중이긴 해요. 처음엔 그냥 바로 삼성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선릉도 있고 역삼도 있고, 삼성이나 선릉 둘 중에 한 역에서 내릴 것 같아요. 일단 이동해서 대기해 보겠습니다. 일곱 시 십구 분이네요. 네, 삼성역으로 갈까 하다가 여기 선릉역에서 내렸어요. 어, 선릉역에서 벤치에 잠깐 있어봤는데 역시 뭐 바로 콜이 안 뜨죠. 그래가지고 아, 또 아까 종로 쪽에서도 편의점 가서 커피 한잔 했는데 여기서도 카페 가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대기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커피 한 잔 마셔도 밤에 잠이 안 오는데 두 잔 마시게 생겼어요. 커피 마시면서 대기했고요. 맞춤 콜이 하나 들어왔어요. 그래서 잡았습니다. 잡은 걸 보여드릴게요.
개포동 경유해서 안양 박달동 가는 콜이 맞춤콜로 들어왔어요. 박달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박달동 왔습니다. 와, 근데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. 이제 슬슬 뭐 이제 장마도 시작되려고 그러고, 와, 바람이 바람이 엄청 붑니다. 예, 여기 박달동 오랜만에 왔는데, 아, 여기서 평촌이나 뭐 인덕원 가는 게 시간이 꽤 걸려요. 그래가지고 광명역이 가까워요. 차라리 그래서 광명역으로 버스 타고 가려고 합니다. 어, 여기 이제 그 개포동 경유하고 여기 박달동 오는데, 박달동 오시는 고객님이 집이 부산인데 이쪽으로 이사하신 지가 얼마 안 됐대요. 그래가지고 박달시장 얘기도 하고 안양 유원지 얘기도 하고 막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왔어요. 어, 일단 광명역 쪽으로 이동하려고 그러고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. 어, 광명역 멀지 않죠. 버스 곧 오는데 뭐 한 십 분 정도 걸려요. 예, 한정거장 가네요. 한정거장. 버스 타고 광명역 쪽 가가지고 한번 대기해 볼게요. 네, 여기 광명역 버스 타고 왔는데 그 영등포행 예, 지하철이 곧 와요. 그래서 일 호선 타고, 물론 여기 이제 광명역에서도 있으면 콜이 뜨겠지만 안전빵으로 가디, 예, 가산 디지털 단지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. 지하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어, 타고 이동할게요. 수원 권선동 가는 콜 잡았어요. 네, 권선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수원 권선동, 네, 권선동 왔고요. 어, 지금 이제 버스 타고 인계동, 인계동 가려고 합니다. 이렇게. 아, 제가 지난 금요일이었나요? 네, 비 오는데 그때 인계동, 네, 인계동에서 제가 한 시간 막 십 분 넘게 죽고, 네. 아, 한참 죽다가 거기 강일동인가 상일동을 갔었죠. 아, 오늘 인계동에서는 지금 가가지고 좀 오래 안 죽고 좀 빨리 잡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인계동 가서 대기해 볼게요. 네, 버스 타고 인계동으로 왔어요. 아, 자, 지난주에 오래 죽었죠, 여기 인계동에서. 그래서 피크타임에. 그래서 댓글들 많이 달아주셨어요. 여기 인계동에서 큰 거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적당한 착지 보고 빨리 빠져나가라고. 예. 그래서 오늘은 그러려고 합니다. 뭐 월요일이기도 하고, 어, 일단 쉼터 가고 있어요. 제가 여기 인계동 오면 쉼터 가잖아요. 네, 쉼터에서 차 한잔 하면서 대기해 볼게요. 그 행신동, 행신동 오만 원 떴는데 안 잡았어요. 단가 좀 아쉬워서. 그리고 요콜 잡았습니다. 구월동 가는 콜이에요. 구월동 가서 이어갈게요. 왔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로데오 거리, 구월동 로데오 거리 쪽으로 걸어가면서 한번 콜 볼게요. 아, 구월동도 되게 오랜만에 오네요. 인천 하면 또 구월동이죠. 기사님들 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동해서 대기해 보겠습니다.
네, 구월동에서 한 삼십 분 이상 대기한 것 같아요. 꽤 오래 대기했고 콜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덕소를 갑니다. 덕소를. <laughs> 네, 덕소 가는 콜 잡았어요. 덕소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덕소 왔습니다. 덕소. <laughs> 아, 그 백화점 주차장이었잖아요. 지하 주차장. 그래가지고 네, 백화점 갔는데 문이 잠겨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어떤 분이 막 걸어가세요. 근데 고객님이랑 통화했을 때 고객님도 출발지 쪽으로 오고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. 그래서 뭔가 느낌이 딱 와가지고 혹시 대리 부르셨냐고, 그때 맞다고 해가지고 되게 신기하다고 하시면서 막 되게 웃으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고객님이랑 같이, 고객님이 아시는 길이 있어가지고 그쪽 길로 이렇게 지하 주차장 내려갔고, 아, 저 여기 이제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어요. 덕소로 왔는데 덕소역에서 거리가 조금 됩니다. 일단 트루카가 없어요, 이쪽에. <laughs> 그래서 뭐 택트를 시도를 해보든 제일 좋은 건 이제 콜을 잡는 거죠. 지금 시간은 이제 한 시 이십육 분인데 어, 일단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서 일단 덕소역 쪽으로 좀 걸어가면서 한번 콜을 볼게요. 여기 지금 어, 택트를 시도하시는 기사님들 계세요. 그래가지고 가서 택트를 해서 나가겠습니다. 지금 강남으로도 가신다고 하고 방이동 가시는 기사님도 계시는 것 같고 많이 걸어왔어요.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, 여기 택트를 하는 데까지. 강남 가시는 분들 택트를 하셨네요. <laughs> 딱 네 분 가고 계시는 것 같고, 일단 뭐 있어 보겠습니다. 이쪽에 기사님들 꽤 많이 계시네요. 네, 여러분, 네, 저는 아까 그 택트를 못 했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다음 이제 기사님들 막 모여가지고 어, 학동사거리로 택트를 해서 왔어요. 오천 원씩 내고 택트를 해서 왔고, 아, 좀 오래 있었어요. 그러니까 네, 택트를 하기까지 한 사십 분 이상 걸린 것 같고요. 사십오 분? 오십 분? 그래서 좀 시간이 꽤 됐는데, 아, 이제 택트를 이제 저까지 네 명이서 기사님 넷이서 오잖아요. 오는데 제일 마지막에 이제 합류한 기사님이, 와, 매출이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. 진짜 카카오 원풀 기사님이신데, 아, 직접 봤거든요. 매출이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. 예. <laughs> 근래에 본 기사님들 중에 제일 매출, 고매출을 하시는 것 같아요. 한 달에, 한 달에 한 달에 한 팔백 이상 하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진짜 봤어요, 그거를. 그, 그 이제 카카오 그 나오잖아요, 수입 같은 거. 진짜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. 예. 그래가지고 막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왔고요. 아, 오자마자 또 콜 잡고 가셨어요, 그 기사님은. 저도 지금 콜 하나 잡아가지고 출제 가고 있습니다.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예, 흥인동 가는 콜 잡았어요. 흥인동. 예, 흥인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흥인동 왔고요. 어, 신당역 인근이에요. 신당역 인근. 아, 지금 여기 있고, 음, 여기 떡볶이 타운에서 또 한번 콜 노려볼까요? <laughs> 이쪽에도 그 엠버스들이 다니긴 할 거예요. 뭐 엔 칠십이 이렇게 하고 반대로 타면 한남동. 오, 요거 타고 이태원을 가볼까요? 월요일인데? <laughs> 어, 요거 타고 아마 이태원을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예, 월요일 성북동은 안 가고요. 예, 월요일이다 보니까 아, 지금 이태원보다는 여기 엔 육십이 번 버스 오면 타고, 아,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종로 쪽으로 갈게요. 예, 종로 쪽 가가지고 콜 노려보겠습니다. 네, 종로 와서 내렸는데 콜이 없네요. <laughs> 아, 엔 십오 번 버스 타고 올라가면서 한번 콜 볼게요. 엔 십오 번 버스 타고 올라오면서 콜 못 잡았어요. <laughs> 여기 이제 방학동으로 왔습니다. 방학동. 밥 먹고 들어가려고 배고파서 방학동으로 왔고요. 버스 타고 얼마 안 있다가 한 동묘쯤 갔나? 로지로 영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서 광명이 떴어요. 광명. 일직이었나? 일직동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사만 원. 갈까도 좀 고민을 했는데 광명을 가면 또 복귀가 또 많이 늦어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광명역 인근인 것 같았는데 아, 복귀가 많이 늦어질 것 같아서 그냥 안 잡았습니다. 뭐 한 삥이라도 좀 올라오는 콜을 잡고 싶었는데 뭐 안 뜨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수유쯤 와가지고 수유에서 삥이 한 한두 개 정도 뜬 것 같은데 뭐 만 삼천육백 포인트 하나 있었고, 그 다음에 만 팔천사백 포인트인가 하나 있었는데 순삭됐죠 뭐. 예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제 방학동인데 밥 먹고 복귀하겠습니다. 마감할게요. 예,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 총 여섯 콜, 예, 여섯 콜 탔고요. 어, 순이익 이십만 원이 조금 안 돼요. 오늘 뭐 경기도권에서 이제 버스도 막 타고 다니고 태클도 하고, 예, 그래가지고 지출이 좀 나왔네요. 아, 덕소 진짜 간만에, 간만에 간 것 같은데 역시나 콜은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 거의 한, 한 오십, 사오십 분 있으면서 삥 하나 안 울렸습니다. 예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탔어요. 이렇게 꾸역꾸역 탔네요. 예. 좀 일찍 시작했죠. 거기 종로 쪽 가가지고 삼만 원짜리 신천동 초콜로 잡았었는데, 아, 꾸역꾸역 탔습니다. 예. <laughs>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